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늘 성도님들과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레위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에는 완치된 자의 정결 예식에 대한 정결 예식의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첫 번째에 그 일 절서부터 시작된 완치된 자는 어떻게 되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나병 환자, 어, 이스라엘 말로 차라아트라는 말입니다. 매질하다, 때려눕히다라는 뜻을 가진 차라라는 동사에서 나온, 그래서 나병은 하나님의 때리신 것이다라는 의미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성 안에, 그들의 진 안에 있지 못하고 진 바깥에 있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나병 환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회복도 또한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회복에 대해서 정결 의식을 다루고 있는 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야기된 대로 부정한 사람, 그것이 나병 환자였습니다. 부정한 사람은 정한 사람과 함께 있을 수가 없죠. 그리고 그 정하, 정하다라는 것도 증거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지내다 보면 그 증거함을 치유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나, 어, 낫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악성 나병의 색점, 그 곰팡이가 발생되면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어저께 본문의 이후에 대한 본문 말씀으로 이 정결 규정을 더욱더 어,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그 정결식 가운데, 가운데 과정이 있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와 번제를 통해서 오늘 홍색실, 우슬초, 흐르는 물, 이 세 가지의 요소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본 말씀 육 절에 보시면요, 다른 새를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에 의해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홍색실은요, 어, 심홍색 안료로 양, 찍은 양모에 된 시, 어, 실입니다. 달걀과 아면지벌레라는 그 선인장에서 서식하는 그 벌레인데요. 그 거기에서 채취한 붉은색 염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의 여인들도 이렇게 분바르거나 입술에 칠하는 빨간색의 경우 바로 이런 홍색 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실로 된 홍색 실을 통해서 무엇을 나타내 주냐면요, 하나님이 주시는 대속의 은혜를 통해 죄인이 죽음을 극복한 것을 상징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죄인이 이 죽음에서 다시금 구원받는, 그래서 그 홍색 실을 사용한 모습을 오늘 보게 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의 모습은 우슬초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속죄의 상징으로 사용되는 이 우슬초, 병의 악취를 해방하고요, 죄와 죽음으로부터 정결해지는 사건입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가 이 우슬초에 대해서 잘 나와 있는데요. 그것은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출애굽기 이십, 십이 장에 나와 있어요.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아 피에 적셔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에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어떤 일이었었죠? 이 유월절 사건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의 마지막 열 번째 재앙 가운데 했던 행동이에요. 각 문, 문설주에 뭘로 봤습니까? 우슬초를 통해서요, 그 피를 적셔가지고 그 우슬초 인방에 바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 열 번째 재앙이 지나갈 때 사용했던 이 상징의 모습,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칠 절인데요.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나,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정결케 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나를 정하게 하신 하나님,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 우슬초의 사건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홍색실, 그리고 우슬초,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뭐냐면 흐르는 물에 씻으라라는 것입니다. 고여있는 썩은 물과는 달리 생명력이 있는 이 흐르는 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생명을 소생시켜 주시고 능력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그 의미의 상징인 이 흐르는 물에서 이것을 씻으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칠 절에 보면요, 우리 한번 보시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은 자에게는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여놓을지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 뿌리다라는 것이 되어 있어요. 성경에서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 숫자입니다. 성취의 숫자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병 환자에게 새의 피를 일곱 번 뿌리는 것은 완전해졌습니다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상징이에요. 이것이 왜 필요합니까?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처음에 말씀하셨듯이 차라아트라는 이 표현은 무슨 표현입니까? 나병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때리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들어있는데 그로부터 다시금 회복됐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정결의식은 반드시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합니까? 팔 절에 보니까요, 정결함을 받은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탁하다라는 뜻을 지닌 이 카바스라는 이 동사, 이, 이것은, 어, 이, 이 말은 동사의 뜻으로 밟아 문지르다, 꾹꾹 눌러 밟다라는 뜻이 들어있는데요. 그것은 빨래를 할 때요, 옷을 옷에 묻은 때를 제거하기 위하여 발로 꾹꾹 밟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손으로 막 비비지요. 이것을 가리키는 행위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깨끗하게 할 때에 쓰는 이 카바스라는 이 세탁하다라는 뜻이 통해서 무엇을 합니까? 철저하게 그 묻은 것을 제거해 보이다라는 뜻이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사 편에 보면 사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나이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순전의 그 모습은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깨끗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철저히 죄에서 나는 돌아섰습니다 라는 것을 상징으로 보여주는 일이 바로 이 세탁하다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정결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정결 사건을 통해서 그 전의 상황과 나병 환자로 있었던 상황과 달라진 오늘의 상황을 하나님 앞에 다시금 나아갈 수 있고 다시금 인도할 수 있다라는 것에 은혜가 있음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 그러면서 또 한 번의 이제 그 제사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제사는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 그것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가? 왜 그러냐면 나병 환자가 다시금 공동체의 일원으로 들어오게 되고 그것을 다시 받아들인다라는 의미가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집합체적 의식이 그 가운데서 또한 들어가 있고요. 영적 사망에서 영적으로 다시 부활했다라는 그 의미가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죄로 인하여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지만 그 안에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다시금 살아났다라는 의미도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십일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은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여호와 앞에 두다라는, 여기서 두다라는 이 표현, 헤이메르라는 단어는 정결의식을 통해서요, 나병 환자가 다시 언약의 공동체의 일원으로 된다라는 사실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 여호와 앞에 두다라는 표현은 딱 두 번 사용됐는데요. 이 두 번 사용된 경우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구원 사역에 의해서 사용된 경우가 있고 또 한 번의 경우는 심판 사역에 의해서 사용된 경우가 있었어요. 이 구원 사역에 의해서 사용된 경우는 무엇이 있었냐면 어, 레위기 십육 장에 나옵니다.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 위하여 한 제비는 아세를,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라고 할 때 여호와 앞에 둔 이 두 가지가 아사셀을 위한 그 제물, 그 제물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십 절에 보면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를 위하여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 광야에 보낼지니라 라는 것입니다.
한 마리는 잡았어요. 그리고 그 피를 위하여 그 피 위에다가 죄를, 모든 죄를 어, 대속합니다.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그 죄값에 대한 피값을 그 가운데서 행했고요. 아사셀이라는 이 뜻이 있습니다. 아사셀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완전한 제거, 내려놓음이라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사셀을 통해서 무엇을 하게 됩니까? 아사셀은 한 염소를 아사셀에다가 하고 그리고 광야에다 내어보낸, 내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가 멀리 떠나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는 피를 잡아서 그 피값으로 죄를 용서함 받았다면, 한 마리는 잡아서 그것을 아사셀을 위하여 그 내려놓음이 있습니다. 나는 내 죄가 떠나가고 있습니다 라는 걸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광야로 향하는 이 염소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어, 하나님께서 내 죄를 사하여 주시고 나는 이제 죄에서부터 멀리 떠난다라는 의미가 그 가운데 들어있더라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구원의 사역이 그 가운데서 이 모습을 두게 되는데요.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심판 사역이 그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간음한 여인이 간음하고 들어왔을 때 그 가운데서 이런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인데요. 십오 장 십육 절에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그래서 이 두고라는 이 표현, 여호와 앞에 두고라는 이 표현, 그 하나님께 간음한 여인이 하나님 앞에 그 심판자리 앞에 둘 때 이 두고라는 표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나병 환자가 그 정함을 받은 그 상황을 갖고 어떻게 합니까? 그 환경 앞에 하나님 앞에 정결되게 하는 그 일을 통해서 오늘 본 말씀 십일 절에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은 자와 그 물건과 회막을 여호와 앞에 두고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구원의 은혜가 그 가운데 있음을 오늘 나타내주고 있는 모습이죠. 십사 절을 보면요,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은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엄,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대제사, 제사장을 세울 때에 그 행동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팔 장에 가시면 그게 기, 기록되어 있는데요. 팔 장에 하고 여기랑 조금 다른 게 하나 있어요. 뭐가 다릅니까? 팔 장의 제사장의 위임식을 받을 때는요, 화목제의 규례대로 그 규목을 받게 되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속건제물을 통해서 그 행동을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단지 바르는 거는 똑같아요. 어떻게 됩니까? 귀에 바르고요. 그리고 손가락, 엄지손가락에 바르고 엄지발가락에 발라요. 그 의미는 똑같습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 청각기관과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듣는 그 모든 것을 따라 해는 그 오른쪽 귀를, 그리고 오른손은 힘과, 그리고 오른쪽 발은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든 것이 정결해야 된다라는 게 제사장의 의미잖아요. 근데 오늘 본 말씀에 속건 제물을 통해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어떻게 합니까? 똑같은 사건, 하나님의 계명을 다시금 지켜나갈 것이고, 내가 그리고 나의 손과 나의 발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갈 것입니다. 내가 죄 가운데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금 살겠습니다 라는 것이 그 가운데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물론 제사의 그 방법은 제사장과 다르지만 또 한 가지 여기서 나타내 주는 게 있어요. 무엇입니까? 직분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을지라도 헌신의 모습에는 차이가 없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안에서 예배드리는 사람, 교인들은 우리는 거룩한, 신약에 와서는 거룩한 산, 우리가 제사장이 됐긴 했지만 제사장만 거룩해라 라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일생 생활 가운데 우리도 거룩함에 열심을 다해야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병 환자의 모습을 보면요, 그가 속건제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다시금 거룩해지기 위하여 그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에 그리고 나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에 피를 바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구역의 사성, 나병 환자를 통해서 나병 환자가 구원을 얻을 때, 그리고 다시금 회복되는 이 사건을 통해서 구속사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면 죄와 심판이 그 가운데 들어있는 것 같아요. 민수기서, 왜 그러냐면 성경에 보면요, 민수기 십이 장에 보면 그 하나의 사건이 나옵니다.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구스 여인을 취한 걸, 취한 걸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미리암이 그것에 대해서 질타를 합니다. 아론하고. 근데 아론에게는 그러지 않으셨는데 이 미리암 여, 미리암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나병에 걸리는 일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또 하나의 사건이 있습니다. 열왕기 하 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요, 거기에 보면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있어요. 나아만 장군이 병을 치유받고요, 그가 돌아가는 길에 이 사환이, 게하시가 두 명의 사환을 보냅니다. 그리고 나아만 장군에게 뭐라 하냐면, 물건을 네가 고침을 받았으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네가 고침을 받았으니까 물건을 내놔라 라는 거예요. 은 일 달란트와 옷 두 벌을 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나아만 장군이 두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그가 돌아와요. 그때에 엘리사가 물어봐요. 게하시에게, 너가 무슨 일을 행했느냐? 그러니까 거기서 이 게하시가 거짓말을 했더니요, 우리 주인이 그렇게 해달라고 했다라고 하면서 사환을 보냈는데 엘리사랑 그런 적이 없어요. 그럴 때에 엘리사에게 나타났던 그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것을 질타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아만 장군에게 그 물건을 받았던 게하시가 그 가운데서 어떻게 합니까? 번제함을 인하여 문둥병에, 이 나병에 걸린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개념 가운데는, 그리고 그 의미 가운데는 이 나병 환자는 어, 죄의 결과이다, 하나님이 때리셔서 그랬다라는 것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그 가운데서 성경에서 이런 가운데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병 걸리거나 아프거나 이러면 전부 하나님의 죄의 심판의 결과입니까? 여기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근데 오늘 본 말씀에 보면 참 재밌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드려지는 속죄제에 대해서는 오늘 본 말씀에 세 번을 얘기하고 있어요. 언급되고 있습니다. 십구 절, 그리고 내일 있을 본 말씀 이십이 절, 삼십일 절, 이렇게 속죄제에 대해서는 세 번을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요, 어, 그 다음에 속, 어, 속건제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 여덟 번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 십사 장 자체에서요, 십이 절에 얘기하고요, 십삼 절에 얘기하고, 십사 절에 얘기하고, 십칠 절에 얘기하고, 이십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팔 절. 그래서 이 나병 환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얘기하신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 대해서는 세 번 얘기하시지만 서로 간의 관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있었던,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 들어갈 때의 관계에 대해서는 여덟 번을 얘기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 가운데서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나병 환자에 대해서 그 이것은 죄가나 어떤 병에 걸렸거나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편견에, 이 죄에 대한 편견에 대해서 경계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이 나병 환자가 다시금 돌아온 것은 심판의 그 회복의 의미도 들어있지만 그 가운데서 그 공동체로 들어오는 한 사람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그 가운데 있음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그 모든 것에 우리가 갖고 있는 편입견을 버려라 라는 것도 그 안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결의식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요. 그 정결의식을 통해서는 무엇을 통해 하게 하십니까? 나병 환자가 다시금 한 사람의 생명 있는 삶을 살아가는 데에 그 정결의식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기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살아갑니까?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죄로 인하여 완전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능력으로 이 시간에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하는 것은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온전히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가는 저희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나를 새롭게 하셨습니다라는 것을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생각하며 나가는 것이죠. 그래야 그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기쁨과 감사함이 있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들 가운데서는 이렇게 완치된 자들에 대한 정결 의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데요. 내일 본문 말씀은 하나님은 여기서 끝나시, 끝나시는 게 아니에요. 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 준비해야 될 게 조금 어, 부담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에 대해서도 내일 본문 말씀에 다시 한번 얘기하셔요. 어떻게 하셔라? 그 부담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환경에 대해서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서 사람들이 따라오라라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기준을 낮추시는 모습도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움과 하나님의 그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멀리해야 됩니까? 죄를 멀리하고 우리가 더러워진 것을 멀리하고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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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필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의 삶 가운데 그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정결하게 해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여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